창세기 40장 20절에서 23절 보시겠습니다. 20절. 그러므로 3일 날에 일이 있다. 그 바로 생일이 3일 지나서 바로 생일이 있었어요. 그러고 그는 잔치를 행하였다. 모든 신하들을 위하여. 그리고 그는 들어올렸다. 감옥에서 나오게 한 거예요. 들어올린 것이. 그 술 관원장을, 그리고 그 요리 관원장의 머리를 그 신하들 가운데. 20절을 수정을 하고 갑시다. 꿈의 해석은 꿈을 해석한 지 3일인지 3일에 지는 시간이 지난 걸 말해줘. 애굽 왕 바로의 생일이 있었습니다. 그러므로 바로는 생일 잔치를 열었습니다. 그리고 모든 신하를 위하여 음식과 술을 냈습니다. 그러므로 술 관원장과 요리 관원장도 왕이 지하 감옥에서 나오게 했습니다. 그리고 모든 신하들 앞에 두 사람을 세웠습니다. 21절. 그리고 그는 회복되게 만들었습니다. 그 술 관원장을, 그 술 관리원. 그러므로 그는 바로의 손에 그 잔을 주고 있습니다. 왕은 술 관리장과 요리 관리장이 보디발의 지하 감옥에 있을 때 이 두 사람의 행적을 조사했을 것입니다. 그리고 왕의 생일에 그 내용이 결정되었을 것입니다. 그러므로 술 관리장은 나무에 싹이나 꽃이 피고 결실하여 그 결실한 포도즙을 짜 왕의 손에 올리기까지, 산에 올리기까지, 그 손에 올리기까지 모든 과정을 관리했다는 것이 드러나 그 자리를 회복했었을 것입니다. 어때? 여러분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? 내용을 보면 그런 것 같잖아요. 술 관원장을 설명하는 내용은 없지만, 술 관원장이 이렇게 했다는 설명한 내용 없어요. 그렇지만 그 꿈이 이를 말해주고 있다고 저는 봅니다.
22절. 그리고 그 요리 관원은 매달았다. 요셉이 그들에게 해석함과 같이. 그러나 요리 관리장은 각종 요리와 떡을 맛있고 보기 좋게 만들었을지 모르지만 그 시작부터 과정과 음식이 만들어진 후에도 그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 이는 그 꿈이 이를 설명하고 있습니다. 그러므로 그는 죽임을 당합니다. 그 꿈을 보면 꿈의 내용을 들어보면 그렇잖아요. 23절. 그러나 그 술 관원장은 그 요셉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. 그리고 그는 잊고 있습니다. 이 개인적인 사정이 이렇게 드러납니다. 다 사람은 다 그래요. 사람은 다 그래. <laughs> 그렇잖아요. 감옥에서 요셉이 섬겼던 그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은 죽음을 당했습니다. 그러니까 뭐 임금에게 말할 수도 없겠죠. 한 사람은 자신의 직분을 회복했습니다. 이 술 맡은 관원장이죠. 죽은 사람은 왕에게 말할 수 없지만 살아있는 술 관원장은 왕에게 말할 수 있습니다. 살 맡은 관원장은 요셉에 대해 그랬어야죠. 요셉에 대해 왕에게 말할 수 있었습니다. 그러므로 요셉은 술 관원장에게 자신을 기억해 달라고 요청했죠. 여러분 기억하고 있죠? 술 맡은 관원장에게는 요셉이 이 말을 하잖아요. 근데 요리를 맡은 관원장에는 자신을 기억해 달라고 하고 왕에게 말 좀 해달라고 그 말을 하지 않아요. 죽을 것을 <laughs> 알고 있었다는 거죠, 요셉이. 그러나 그는 과거 지하 감옥에 있을 때를 기억하지 못했습니다. 기억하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. 기억하지 않았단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요셉에 대해서 말하려면 또 다시 자신이 감옥에 갇혔던 그 일에 대해서 이 왕이 생각해야 하고 그 일을 생각하면 또 좋지 않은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그냥 아무 말도 말하는 거 아니죠. 이런 점에서 우리말에 사람은 화장실 갈 때하고 나올 때하고 틀리다고 그런 이야기가 있잖아요. 사람이 일관되게 산다는 건 쉬운 것이 아닌 것 같아요. 은혜를 갚는 것도 쉬운 것이 아니고요. 이렇게 해서 20절에서 23절까지 내용을 보면은요. 술관원장은 자리가 회복되었지만 요셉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. 어쩌면 안 했을 수도 있습니다. 의도적으로. 이렇게 해서요. 창세기 그 40장 내용을 정리하면 요셉이 감옥에서 여러 날 그를 섬겼지만 그는 요셉을 기억하지 못했다. 이렇게도 한번 생각을 해봤고요. 요셉은 셋을 3일이라고 해석했다. 이렇게 생각을 해봤는데 이것은 제가 지우겠습니다.
요것이 맞을 것 같아요. 요셉이 감옥에서 여러 날 그를 섬겼지만, 여기로 그는 술 맡은 관원장이잖아요. 섬겼지만 그는 요셉을, 술 맡은 관원장은 요셉을 기억하지 못했다. 이렇게 정리해 보겠습니다. 여기까지 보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